네, 매주 좋은 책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죠. 오늘은 좋은 책입니다.
네, 북큐레이터 김기중 씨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어, 오늘도 좋은 뉴스 원정대에서 이렇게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네,
오늘 큐레이터님이 가지고 오신 책이 오늘 방송된 내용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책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네, 오늘 김혜형 작가의 자연에서 읽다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방송 내용이 이 자연과 또 관련된 내용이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또 현명한 선택이 아니었나 싶은데 어떤 내용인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어, 김혜형 작가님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네.
김혜형 작가님은 인문출판사 편집자로
음.
어,
어, 한 십수년간을 근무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귀농을 하셔서 한 십 년 이상을 아이를 키우면서 이 책을 썼거든요.
네. 네. 아. 예. 아, 귀농을
어,
예.
했다니 아까 저희가 소개해드린 또 영화와 그 장소 또 군위군 의성리와 관련이 아주 깊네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김혜형 작가님이 귀농을 하면서 이 책 제목 그대로 자연이 이제 귀농한 곳에서 읽다.
네. 네.
이렇게 이 독서 에세이예요.
음,
이렇게 독서 에세이면서 동시에 귀농 에세이.
아,
네.
음.
그리고 이분이 이제 인문학 편집자다 보니까 책을 읽는 그 눈이 그냥 단순히 글 너머에 끝까지 읽으면서 또 자기의 생활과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데, 어, 참 읽기 편하고, 어, 제가 필사하고 싶은 구절이 너무나 많은
네. 예. 음. 아. 아. 네. 아,
아.
정말 좋은 책입니다.
그래요. 보통 이렇게 인문학 에세이라 그러면 굉장히 또 까다롭잖아요.
맞아요. 어려울 것 같고,
철학적일 것 같고 읽기도
<laughs> 네.
네, 우리는 못 읽을 것 같고, 느낌이
어려울 것 같은데.
네.
들어.
생활 속에서 글을 적었고요.
음.
그게 너무 뜬금없지 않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 그 책과 너무 조화롭게 들어가 있어서
음.
아.
읽기가 너무 좋습니다. 인간은 우주의 중심이 아니다. 괴로움의 핵심에 나가 있어요. 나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야 할 것 같은 욕망이 있고, 내가 사는 세상이 영원할 것 같은 착각이 있고, 나는 남보다 특별해야 할 것 같은 몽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중심은 나가 아니에요. 인간은 우주의 중심이 아닙니다. 인간 역시 별들 속에서 생겨난 헤아릴 수 없이 수많은 생명 중에 아주 작은 일부일 뿐이에요.